야, 그거 내 거냐? 아니, 그 손에 들고 있는 거 말이야. 아야, 감추지 말고. 내가 뭘 많이 받아, 많이 받기는. 야, 안 보이냐? 내 손에 아무것도 없는 거? 아, 빼빼로 하나도 못 받았어. 아, 진짜라니까. 야, 보이지? 가방에도 없는 거. 내가 빼빼로 받을 사람이 어딨냐? 너 말고. 아, 내놔. 내 거잖아. 아, 야. 아, 빼빼로. 진짜. 내가 이렇게까지 해서 네 걸 받아야겠냐? 아이씨. 나 빼빼로 주세요. 아, 줘, 이제. 했지? 아, 뭘 안 들리긴 안 들려. 아, 아, 누나 빼빼로 주세요. 나 됐지? 이 시간까지 교실에서 뭐 했냐니. 그냥 할 게 남아서 그냥 어쩌다 보니까 이러고 있었지. 응? 뭐가? 니 뭐가? 내 책상이랑 사물함 뭐. 아이씨. 아, 뭐? 난 모르겠는데. 그 자리 내 자리 아니야. 네 빼빼로가 어딨어, 나한테.
뭐? 선물 뭐 주면 될까요? 그래, 내가 받았으니까 준다. 뭐? 뭐 뽀뽀? 야, 너 너무 비싼 거 말하는 거 아니냐? 아이씨. 됐냐? 아니 뭐. 아, 아니 손등이면 됐잖아. 이것도 못 보지. 손등 키스 모르냐? 됐냐? 아이씨. 야, 볼에다 하는 게 뽀뽀지 입에다 하는 건 키스지. 뭐? 내가 그렇게 잘생겼냐? 내가 뭐 듣고 싶은 말만 들어. 네가 네 입으로 그랬잖아. 그 얼굴에, 그 피지컬에, 그 인기인데 여태까지 뽀뽀 한번 못 해봤냐고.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잘생겼냐고. 왜 네 얼굴이 빨개지냐? 칭찬 들은 건 난데. 응? 야, 그럼 이거라도 뺏어가라 보든가. 왜? 네가 그랬잖아. 뽀뽀해달라고. 그럼 네가 이거를 아그리악 아그리악 먹어서 뽀뽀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아휴, 재미없게. 응? 안 한다고? 그럼 뭐 할 건?
힘만 무식하게 센 년. 아이씨. 뭐. 아, 그래, 첫 키스다, 첫 키스. 이 나이까지 한 번도 키스를 못 해봤네요. 뭐. 야, 다가오지 마라. 선 지켜. 거기가 네 선이다. 어? 힘도 없는 게 뭐. 아깐 그냥 봐준 거지. 설마 내가 힘으로 너한테 지겠냐? 야, 더 다가오지 마. 야, 나 더 갈 곳도 없어. 어? 갈 곳 없다고. 갈 곳이 없는데? 어? 뭐? 왜? 설레긴 개뿔이. 이런 건 말이야. 야, 좋아한다. 나랑 사귈래? 설레냐? 이렇게 하는 거지. 아이씨. 야, 우리가 친구 사이가 몇 년인데 이런 걸로 설레겠냐? 어? 설렜다니 뭐가. 방금 그거? 아니, 사귀는 건 좋은데 왜 다가오는데?
야, 잠시만. 야, 아직 아니다. 난 아직 사귄다고 안 했다. 야, 씨. 야, 난 아직 안 정했다고. 난 아직 사귈 준비가 안 됐. 아, 어, 야, 어, 어, 아. 왜 깨물어? 난 아직 사귈 준비가 안 됐거든? 그리고 이런 건 사귀고 나서 막 특별하고 그런 날에 하는 거거든. 그 막 뭐 100일, 1년 막 이럴 때 그럴 때 하는 거거든.